명절 잘 보내셨죠? 코로나 확진자가 만 명을 넘는다고 그래서 시골 가는 길도 좀 한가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 여전히 도로는 어마어마하게 꽉 막히고 어, 사람들로 차들로 가득했습니다. 저희 가족도 아버님을 천국에 보내고 어머니 혼자 계신 어머님을 그냥 남몰라 할 수가 없어서 오지 말라는 어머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어, 시골에 잘 다녀왔습니다. 굉장히 좀 당일로 갔다 오다 보니까 고생스러웠지만 그래도 마음은 훨씬 가벼운 것 같아요. 명절을 보내며 드는 생각이 참 우리가 어렸을 적에는 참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젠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참 많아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명절 하면 당연히 시골을 가야 되는 것이었는데 환경이 코로나라는 생각지도 못했던 이 마스크를 우리가 계속 쓰고 다녀야 되고 사람을 조심해야 되고 누군가를 만나면 소독하고 경계하고 어, 예전에는 우리가 한국의 사람이라고 하면 정이 당연했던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았는데 이제는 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덕분에 우리가 참 이상한 환경 속에서 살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요즘은 어, 이 시간이 좀 많아지기도 했지만 한 템포 어, 쉬게 되면서 좀 인생을 많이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 제가 질문을 저한테 던져봤어요. 갑자기 아버님 떠나시고 또 갑작스럽게 우리, 어, 우리 박 전도사님 먼저 교인이셨던 김혜숙 집사님을 또 천국에 갑자기 보내고 주변에 이렇게 갑자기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저 자신한테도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갑작스러운 어떤 일로 인해서 내가 지금 천국에 간다면 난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저한테 다시 한번 질문을 던졌어요. 당연하고 합당한 얘기잖아요. 한 번도 의심해보지 않았던 이야기거든요. 제가 마음에 생각을 했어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아멘. 확신이 들었어요. 저는 천국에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 없는 인생은 아직까지 안 살았거든요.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살았고 그분과 함께 지냈던 거에 대한 어, 생각을 하면서 천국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좀 평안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또 한 번 질문이 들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그리고 제가 이제 잠깐 생각을 멈췄어요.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과연 예수님 앞에 아까 제가 기도했던 것처럼 주님, 주님 손잡고 정말 최선을 다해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제 상급 어디 있어요? 이런 질문을 좀 한번 주님 앞에 드리고 싶었는데 요즘 시간을 돌아보면서 과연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말도 없어지고 제가 주님 앞에서 할 말도 없어지고 고개도 숙여지고 굉장히 부끄러워지기도 하고 첫사랑과 나의 사랑의 열정은 다 어디로 갔지? 마음이 좀 무거워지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위로와 확신을 얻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잖아요. 난 확신한다 얘들아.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어땠을까? 우리보다 더 탁월하고 훌륭하고 믿음의 열정도 있었고 천국에 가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정말 이렇게 잘 살다가 주님 품에 딱 안길 수 있어 얘들아, 걱정하지 마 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잖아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계시대요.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책임을 지신다고 이야기하니까 확신할 수 있다는 거죠. 본문에서 우리가 할 일을 찾아보면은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예요. 뭐예요? 확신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도 바울 우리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요, 그냥 믿는 거예요. 확신이라는 것은 믿는 거잖아요. 그냥 말씀하신 것을 내가 믿어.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말씀을 이렇게 하셨으니까 우리는 확신한다. 이것만 우리가 하면 되는 거더라고요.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좀 위로가 되시나요? 저는 굉장히 위로를 받았어요. 아, 맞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지. 내가 예수님을 믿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분이 나를 찾아와 줬고 나에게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건데 내가 과연 무엇 했지? 아, 나는 그냥 아멘 한 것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또 들었어요. 이상하게 나이를, 죄송합니다. 안수집사님, 권사님, 전도사님, 네, 목사님, 우리 두 아들 앞에서만 제가 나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나이를 먹으면서 인생에 대한 책임을 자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특별히 어, 이제 우리들 교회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들 교회에 대한 책임감, 두 아이가 성장하면서 이 두 아이에 대해서 부모로서의 그런 책임감, 나는 그럼 내 인생에 대해서 내가 과연 어떤 책임을 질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면서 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란 질문은 우리를 과거로부터 답을 얻게 해요. 과거에 어, 이 일은 왜 그랬지? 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 그때 그 일은 이래서 그랬구나라고 답을 얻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왜라는 질문은 또 시간이 지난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미래에 우리에게 또 확답을 줄 거예요. 또한 내일을 꿈꾸게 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목사님 모두가 다 왜라는 질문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안수 집사님 이해가 안 가잖아요. 왜? 물론 가족들은 어, 잘못해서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일어났을까?
안 일어나도 되는데, 우리 박 전도사님도 인생이 왜 나에게 일어, 남들에게 일어나지 않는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날까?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확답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본회퍼 목사님도 하셨어요. 본회퍼 목사님은 우리 기독교 역사의 한 획을 그으셨던 대단한 목사님이셨는데 그분 동안, 그, 그분 또한 나는 누구인가라는 기도문의 시가 있어요. 제가 그거를 짧으니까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감옥에 갇혀서 쓴 시거든요. 남들은 종종 내게 말하기를 감방에서 나오는 나의 모습이 어찌나 침착하고 명랑하고 확고한지 마치 성에서 나오는 영주 같다는데 나는 누구인가? 남들은 종종 내게 말하기를 간수들과 대화하는 내 모습이 어찌나 자유롭고 시근시근한지 시근시근하고 밝은지 어, 마침 내가 명령하는 것 같다는데 나는 누구인가? 남들은 종종 내게 말하기를 불행한 나날을 견디는 내 모습이 어찌나 한결같고 벙글거리고 당당한지 늘 승리하는 사람 같다는데 남들이 말하는 내가 참 나인가? 나 스스로 아는 내가 참 나인가? 세상에 갇힌 새처럼 불안하고 그립고 병약, 병약한 나, 목 졸린 사람처럼 숨을 쉬려고 버둥거리는 나, 빛깔과 꽃, 새소리에 주리고 따스한 말과 인정에 목말라 하는 나, 방자함과 사소한 모욕에도 치를 떠는 나, 좋은 일을 학수고대하며 서성거리는 나, 멀리 있는 벼슬의 신변을 무력하게 걱정하는 나, 기도에도 생각에도 일에도 지쳐 멍한 나, 풀이 죽어 작별을 준비하는 나인데 나는 누구인가? 이것이 나인가? 저것이 나인가? 둘 다인가? 사람들 앞에서 허세를 부리고 자신 앞에선 천박하게 우는 소리 잘하는 겁쟁이인가? 내 속에 남아있는 것은 이미 거둔 승리 앞에서 꽁무니를 빼는 폐잔병 같은 나. 나는 누구인가? 날카로운 질문이 나를 조롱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당신은 아시오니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오 하나님. 이렇게 본회퍼 목사님이 감옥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어, 제목을 가지고 기도문에 시를 쓰셨어요. 본회퍼 질문 목사님도 생각하시는 거예요. 감옥에서 너무나 두렵고 떨리고 밖에 꽃도 보고 싶고 새소리도 듣고 싶고 그리운 사람들 만나고 싶고 너무 두렵고 떨리고 아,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두려움이 공포가 나를 감싸서 내 속은 불안에 떨고 있는 나인데 사람들은 마치 성주에 나온 영주같이 당신은 참 당당하오. 어쩜 그렇게 불안하지 않고 간수들과 어, 그렇게 어, 친절하게 대화를 잘하십니까? 이런 칭찬을 듣는 자신이 너무 괴로웠던 거예요. 그러면서 어, 본회퍼 목사님은 그럼 난 과연 누굴까라는 질문을 했는데 결국 그 질문을 통해서 답을 얻었죠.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오 하나님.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라는 그 확답을 얻는 순간 본회퍼 목사님 속에 있던 괴리되었던 남들이 보여지는 나와 내 속에 있던 내가 하나가 돼서 아, 나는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라는 고백과 함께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유는 스스로 자, 이유 이자예요. 그래서 스스로 걸어, 스스로의 이유로 걸어간다라는 게 자유라는 한자를 풀면 그렇더라고요. 나는 누구인가라는 대답을 갖고 있는 사람은 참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또 뭐라고 말씀하셨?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리야 라고 답을, 답을 주시면서 진리를 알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너희는 자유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우리는 자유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 자유에는 세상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약속이 들어있기도 해요. 결국 인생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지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지신다라고 약속을 하신다고 생각이 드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과 함께 꿈을 꾸고 다시 한번 최선의 삶을 살아내야겠다라고 다짐이 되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생명을 얻은 거듭난 자란 분명한 확신이 있을 때 작은 실수와 실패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미국 텍사스의 속담에는 이런 얘기, 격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젖소를 잃어버리지 않는 한 우유를 얼마나 많이 쏟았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젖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젖소를, 젖을 짜다가 저, 그 우유를 막 쏟아도 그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젖소 안에 젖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큰 그림을 보면 작은 것들은 실수라는 거죠. 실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젖소들을 보지 못하고 오늘 모아놓은 우유를 다 쏟아버리면 그거는 실패만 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 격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단기적인 것을 보면 실패인 것처럼 보지만 긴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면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일에 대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라는 거예요. 내 삶에 지금 일어나는 하나하나 작은 문제들, 남들은 작은 이야기 문제라고 하지만 사실 나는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가 예수님의 품에 안기는 먼 거리를 가야 하는 마라톤과 같은 우리 인생의 길에서는 그것은 실패가 아니고 실수일 뿐이고 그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시는 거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큰 그림이 너무나 커서 육신으로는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포함되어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의 선한 계획 속에 담겨져 있음을 믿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인생은 최종 결승점 지점까지 완주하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인생의 경주에서 완주하는 사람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그냥 완주하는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냥 완주하는 거죠. 인생의 경주에서 최종 승리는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인 거예요. 하나님이 마지막에 우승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얘기해요. 그러니 너희는 그냥 완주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믿어지게 되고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믿어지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 믿음들이 좋으셔서 왜란 질문 잘 안 하시죠? 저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 이렇게 질문을 자꾸 던지게 되더라고요. 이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요즘 아브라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했어요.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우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갈대 우르에서 부르셔가지고 여기를 떠나라 라고 말씀하실 때 성경에 뭐라고 나왔냐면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그랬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여기를 떠나라, 내가 너한테 명령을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한마디만 듣고 거길 떠나요. 진짜 믿음의 조상답지 않아요? 너무나 훌륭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는 이제 약속을 계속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잖아요. 약속하셨는데 아브라함의 행동이 이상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하니까 아, 하나님 내 집에서 길리운 엘리에셀 저 종한테 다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분명히 자신에게 아이를 주시겠다고 약속, 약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라가 여 나는 자식을 얻어야 되겠어. 그러니 내 몸종 하갈에게로 들어가 자식을 얻, 얻게 해줘. 그러니까 당신 왜 그래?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아이를 준다고 했잖아. 이렇게 안 하고 알았어. 그리고는 하갈한테 들어가서 이스마엘이란 아들을 얻죠. 참 하나님의 약속을 처음에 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갈 정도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순종했던 아브라함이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하나님은 하늘의 별들과 사막의 모래를 들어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아브라함은 믿는 듯 보였지만 그 이후에 일어나는 이런 일들을 보면 그가 진짜 하나님을 신뢰했는지 의구심을 갖게 하는 것 같아요. 일상에서 하나님을 믿는가라는 반문을 갖게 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모습, 우리가 아 라고 이야기하는 반전의 행동이 이제 사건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데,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는 여호와 이레 유명한 그 사건이잖아요.
아브라함은 백 세에 드디어 약속의 성, 약속이 성취되어 아들을 얻었어요. 이삭이란 아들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오는 아주 귀한, 아주 그 아이를 통해서 이 부부가 얻는 기쁨이 얼마나 컸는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그런 이름입니다. 아브라함은 엄청 행복했을 거예요. 우리 권사님, 안수집사님 성에 얻었을 때 얼마나 행복하셨어요. 그렇죠? 저희도 우리 요한이, 주한이 태어났을 때 너무 행복했고, 우리 전사님도 우리 이래와 둘에, 우리는 자녀가 태어났을 때 주는 그 기쁨은 사실 다른 종류에서 얻어지는 그 기쁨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아브라함 역시 굉장히 행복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행복에 빠져 살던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내 사랑하는 독자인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또 뭐예요? <laughs> 하나님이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뭐 큰 게 잘못된 거예요. 요즘 속된 우리 아이들 말로 하나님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질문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또 행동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번제를 바칠 그 장작을 이삭의 어깨에 메고 이삭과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산으로 향해 달려가는 거죠. 그토록 믿음이 없어 보이던 아브라함이 어떻게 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저는 또 한 번 질문을 던지게 됐어요. 나와 별반 달라 보이지 않았어요. 처음에 예수님을 믿어가지고 저도요, 처음에 대학교 다니다가 하나님이 저보고 서산에 가서 네 엄마 아버지 너희 가족을 네가 복음을 전해서 전도해라라고 할 때 제가 얼마나 울면서 정말 몸부림을 치면서 안 가려고 했는지 몰라요. 근데도 결국은 순종했거든요. 어, 뭐 그래, 순종 가라고 하니까 갈 수밖에 없으니까 순종했어. 그래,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그런데 갑자기 나타나셔서 자식을, 그 행복했던, 그 행복을 주고 사랑했던 그 자녀를, 그것도 둘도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밖에 없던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그는 어째서 고민하지 않고 머뭇거리지 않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렇게 이삭을 바치러 떠날 수 있었을까? 참 재밌는 일인 것 같아요. 성경을 읽다 보면. 근데 저는 여기에서 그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제가 좀 충격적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얘야 얘야 내가 너한테 축복 줄게. 얘야 내가 너한테 자녀를 줄 거야. 너를 믿음의 조상으로 막 많은 엄청난 약속들을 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어, 부인을 두 번이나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합력해서 거부가 되게 하는 막 역사를 일으키시기도 하고 아브라함에게 많은 축복을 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이십이 장 이삭을 바치려고 하는 그 순간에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야 네가 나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게 됐다. 안다, 이제 이제 안다. 하나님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야 네가 날 믿는지 내가 이제 진짜 너 믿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믿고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 하나님이 현재 우리의 아주 작고 연약하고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 우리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정말 믿음 없어 보이는 그런 행동들조차도 다 감아주신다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죠. 뭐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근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면 아주 조그만 믿음 같아 보이잖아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끝까지 믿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선한 계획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있다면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닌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해야 합니다. 작은 조각 같았던 조각들이 하나님이 합력하면 큰 역사를 이룬다는 거예요. 작은 실패에 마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인생이 마라톤이라고 생각하고 골인 지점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다면 지금 나보다 조금 빨리 뛰는 사람들에 대해서 마음이 동요되지 않아요. 이렇듯 믿음이란 지금의 모습이 초라하거나 혼란스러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다는 확신 속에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오늘도 내일도 신실하게 하루하루를 가꾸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랬던 분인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어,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 온전히 이루었다 하는 것도 아니야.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그런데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 상황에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이루실 것, 그날까지 이루실 것을 내가 확신하기 때문에 가는 거야 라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을 믿어드리자고요. 예수님을 좀 음, 제가 본문에다는 무시하지 말자라는 표현을 썼는데 무시한다기보다는 예수님을 믿어드렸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한번 다시 믿고 순종하려고 애를 써보자고요. 믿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 저는 그래요. 제 인생을 이렇게 뒤돌아보면 어, 믿지 않았던 우리 집에서 성장했다가 대전이라는 곳에 가서 중고등학교, 아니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녔다가 서산으로 내려와서 삼 년 복음을 위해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지냈던 시간, 그리고는 지금까지 어, 유종 목사님과 더불어서 그냥 교회에서 살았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뒤돌아보면 그 어떤 것도 어, 하나님의 울타리 밖에서 지낸 것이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 어렸을 때 빼놓고는. 그런데도 제가 요즘 문득문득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내가 만약에 갑작스럽게 주님 앞에 선다면 어떻게 할까라는 질문을 던지면 두렵고 떨림이 제 안에 일어나는 것을 제가 느끼거든요. 그런데 제가 임종을 어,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깨닫는 건 어, 저분은 정말 믿음이 너무 좋아서 걱정할 게 없어 라고 생각했던 분이요. 주님 앞에서, 주님의 그 천국에 가는 그분 앞에서 임종식 지켜보면 너무나 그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보여졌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두려워하며 무서워서 떨고 있는 모습들을 발견하면 어, 이건 과연 뭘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떤 분은 이분이 진짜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야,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가는데 막 불안해서 막 기도해주고 예수님 꼭 붙잡으세요 라고 생각했는 사람은 너무나 편안하게 예수님을 붙잡고 확신 속에서 천국에 가는 것을 봐요.
이 땅에서 매일매일 우리가 목사로 살아가고 우리 안수집사님 장로님으로 살아가시고 권사님으로 살아가시고 우리가 사역자든 재직이든 어떠한 모양으로 살아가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는 골인 지점에서 내가 골인 하느냐 그거잖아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질문을 계속 하셔야 돼요. 나는 지금, 나는 지금 어떠한 모습인가? 나는 지금 누구인가? 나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니면 내가 가장으로만 살고 있나? 아니면 내가 아이들의 엄마로만 살고 있나? 아니면 내가 물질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난 열심히 돈을 벌어야 돼. 그래서 열심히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살고만 있는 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도 괜찮아요. 그러나 거기에 우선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 거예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너희 안에서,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예수님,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붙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장의 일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붙잡고 가장의 일을 감당할 때, 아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그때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댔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든지 내가 예수님을 붙잡고 살 땐 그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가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그러나 이 손을 놓아버리면 주님은 우리를 책임질 수가 없어요. 물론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켜보시겠지만 우리는 딱 한 가지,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모든 일들을 행하고 순종해 나갈 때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준비하기에 앞서 준비하시고 일을 시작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며 또한 일을 이루실 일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고백밖에는 드릴 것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사실은 남들이 보는 그 모습보다는 내 안에, 내 속에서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이 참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땅에서 똑같이 경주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찾습니다. 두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정말 우리의 이 간절함 속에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무엇보다도 내일에 대한 불안함을 갖고 사는 사랑하는 우리들 교회 성도님들, 또한 우리 청년들, 우리의 미래가 지금 불확실해서 두렵고 떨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님과 더불어 이 모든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